우측 바라봐 주시고요. 입니다. 네, 오늘도 화이트와 블랙으로 의상을 맞췄는데요. 네, 우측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음악이 있다면, 네, 영화에 있는 음악.
아니면은 저는 정말 다시 들어서 너무 지속적으로 좋았던 거는 핑클의 노래인데요. 제가 핑클의 노래가 영화에 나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그러더니 핑클의 율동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감는 그것을 모두 기억할 정도로 우리한테 진짜로 깊게 인식된 음악이었는데 영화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핑클의 소중한 사랑을, 또 그러네요, 제가. 왜 그러죠?
감독님 혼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뭔가 안에서 작동이 잘못돼서요. 핑클 다음에 시옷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죄송합니다. 핑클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핑클의 영원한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저는 콜드플레이 Fix You가 되게 아까 방금 보고 나왔는데 그 전주가 흐르면서 점점 음악이 커지고 미수가 뛰어올 때 저는 그 장면을 촬영할 때 없었으니까 몰랐는데 가슴이 좀 벅차 오르더라고요. 네, 저는 콜드플레이의 Fix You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루시드폴님의 오사랑이라는 곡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현우가 뛸 때 저도 가슴이 벅찼거든요.
이전까지는 누나들하고 멜로를 많이 보여줬었는데.
처음으로 연하랑 촬영을 했는데 <laughs> 네, 우선
오빠 역할이죠. 네. 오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고은 씨가 예전에 한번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촬영할 때 쿵짝이 잘 맞는다는 표현을 했는데 저도 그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리허설하고 대본 리딩하고 뭔가 대본 리딩 했을 때까지만 해도 뭔가 추상적이었던 것들이 현장에 와서 리허설하고 슛 들어가는데 눈만 봐도 뭔가 통하는 에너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라디오란 매체가 마음을 이어주는 매체라고 유열 선배님이 해주신 얘기가 있었는데요. 핸드폰이 없던 시절에 사랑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 화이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